안녕하세요. 뷰티MD 쥴리쿠입니다. 60초 세안법 많이 들어보셨죠? 장안의 화제더라고요. 오래전부터 사실 되게 많이 알려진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엄마가 60초 세안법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가르쳐 주셨어요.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세안할 때 욕실을 굉장히 오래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 엄마 사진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피부가 보들보들하고 뽀하세요. 그래서 엄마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화장실에서 오래 계시지? 하고 봤더니 정말 오랜 시간 세안을 하세요. 폼클렌징부터 시작해서 물세안까지 제가 끝에 비법 설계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오늘 엄마한테 전수받은 60초 세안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릴게요. 정말 하루 종일 노폐물, 메이크업 때문에 찌든 얼굴에 얼마나 세안을 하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저 같은 경우도 너무 피곤하면 빨리 세안하고 침대에 들어가고 싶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1차 클렌징, 2차 클렌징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1차 클렌징으로는 클렌징 젤, 클렌징 로션, 클렌징 오일, 클렌징 밤, 요 네 가지를 피부 상태에 따라서 제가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제가 너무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산뜻한 타입의 클렌징 젤을 쓸 거고 클렌징 폼을 쓸 거예요. 클렌징 젤을 가볍게 얼굴에 올릴게요. 거울이 여기 있어가지고 클렌징 할 때부터 피부 관리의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술까지도 꼼꼼하게 1차 클렌징은 피부 바탕을 조금 깨끗하게 해준다라는 개념으로 제가 물세안할게요. 1차 클렌징을 했어요. 1차 클렌징만 해도 여러분 피부가 좀 깨끗해요. 근데 우리는 2차 클렌징까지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이제 폼 클렌징을 사용을 할 텐데, 저 같은 경우는 클렌징 폼을 다양하게 많이 써봤어요. 그래서 알칼리성 폼 클렌징도 쓰고 약산성 클렌징 폼도 쓰는데, 여러분 요즘은 약산성 폼 클렌징이 유행이더라고요. 제가 몇십 년 동안 이제 화장품도 상품 기획도 하고 상품도 내보고 했는데, 알칼리성 폼 클렌징 같은 경우 단정적으로 나쁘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알칼리성 폼 클렌징이 사실 세정력이 제일 좋아요. 근데 약산성 폼 클렌징 같은 경우는 피부 보호막을 도와주고 케어해준다 그래서 약산성 폼 클렌징이 요즘에 되게 장안의 화제인데, 저는 닥터지 브랜드 제품을 좋아해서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약산성 폼 클렌징의 단점이 있어요. 그만큼 세안력이 살짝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약산성 폼 클렌징을 쓸 때는 좀 더 꼼꼼하게 세안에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저 세안 해볼게요. 이렇게 동전 모양만큼 한 100원만큼 이렇게 동전을 내서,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바로 거품을 내서 바로 얼굴에 앉히면 안 된다는 거. 충분히 거품을 내주셔야 돼요. 그래서 거품을 내주셔야 피부에 닿았을 때 자극이 덜 하거든요. 이렇게 거품을 내고 제가 좀 물 좀 묻힐게요, 얼굴에.
네, 물을 묻히고 거품을 한 30번 정도 비벼주세요. 비벼준 다음에 얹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꼼꼼하게 코 옆에 저 블랙헤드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코 밑에, 그러니까 코 피지선과 턱 피지선, 정말 기름, <laughs> 피부 오일 피지선이 많이 나와서 깨끗하게 세안해 주셔야 돼서 이마 롤링 해주시고요. 엄마 손은 약손, 우리 손은 약손 기억하시죠? 제 영상 많이 시청하신 분들은 손으로 꼼꼼하게 하루 종일 내 피부가 힘들었어, 먼지, 메이크업, 근데 꼼꼼하게 세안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롤링 해주시고 옆에 귀 옆에도, 여러분 귀 옆에도 피지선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깨끗이 세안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 턱, 그 다음에 각질이 입술에도 많아요. 입술도 피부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다음 턱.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신경 안 쓰시죠? 그래서 왜 턱 여드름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여기도 깨끗이 닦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꼼꼼하게 세안을 해주셔야 스킨케어가 잘 먹어 들어가거든요. 눈도 이렇게 세안을 해주시고 제가 물로 세안을 할게요, 여러분. 짠! 어때요? 피부에서 광 돌지 않아요? 요거는 제가 시술을 받아서 약간 멍이 들어서 그런 거고, 와, 이렇게 개운해요. 여기서 세안은 끝이다가 아니고 폼클렌징으로 세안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저희 엄마 비법에 전수받은 물 마사지. 물 마사지 기억해 주세요. 치과 선생님께서 하시는 얘기가 있어요. 양치질도 중요하지만 물 헹구는 것도 중요하다. 치약의 성분이 이빨을 상하게 할 수도 있다. 그래서 물 많이 헹궈내시는 거 아시죠? 그만큼 피부도 폼클렌징으로 세안하신 다음에 물로 10번 정도는 헹궈주세요. 그러면 피부가 더 보들보들해지고 깨끗해지거든요. 물 마사지 여기서 정말 비법이에요. 한번 해보세요. 저처럼. 지금 제가 해볼게요. 찬물로 마무리해 주신 거 좋을 것 같아요. 물 마사지 했어요. 와, 시원하다. 제가 물 마사지부터 해서 몇 개월을 이렇게 하니까 피부 트러블이 덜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지성 피부예요, 여러분. 되게 건성 피부 같죠? 지성 피부인데 확실히 세안만 바꿔도, 정말 세안법만 바꿔도 피부가 보들보들해지고요. 기초 케어가 잘 먹어요. 쥴리쿠의 60초 세안법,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부터 세안 방법 바꿔보시고 저와 함께 홈케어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60초 세안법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쥴리쿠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